네, 안녕하세요. 오로라투자자문의 이슬이 팀장입니다. 자, 주식을 하면서 이런 기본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기술적 패턴도 알아놓으면 트레이딩을 하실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오늘 일 편인 만큼 가장 기본적인 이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어, 다양한 패턴에 대해서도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실 이제 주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기본적인 개념은 알고 계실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론적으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지지라는 것은 가격의 하락세가 멈추고 반등이 시작되는 지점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저항의 경우에는 반대로, 어, 가격의 이제 상승세가 멈추고 이제부터, 어, 하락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네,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지지란 가격이 이제 하락을 할 때 어느 정도 일정 구간에서 가격을 받쳐주는 이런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과거에 이제 매수세가 들어왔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제 매수세가 들어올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그림처럼 이렇게 저점과, 어, 고점이 있거나 특히 이제 거래가 잦은 구간에서 이런 매물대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가격이 조정을 거쳐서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인식이 강해지게 되면서 이런 지지 역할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런 이제 패턴의 차트를 상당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속적으로 지지선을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이제 우상향을 하고는 있지만 영원한 건 없죠. 이 추세라는 것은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지 구간이 이렇게 하향 돌파가 된다라고 한다면, 어, 매수세 인식이 매도세 인식으로 바뀌는 시점이다 라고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은 향후에 이 지지선이 저항선이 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저항선이란 무엇일까요? 어, 저항이란 이제 지지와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항이란 올라갈 때 가격이 막히는 곳이라고 네, 보시면 되고요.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출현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익절 구간이 잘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렇게 일정 구간에 도달했을 때 매도가 지속적으로 좀 나왔기 때문에 향후에 또 똑같은 가격대에 도달을 하게 됐을 경우 어, 또다시 매도세가 나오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팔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항 구간에 도달을 했을 때는 전고점을 돌파하러 상승을 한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항받고 하락할 것을 염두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저항 구간에서 이렇게 상향 돌파가 된다라고 한다면 이 매도세 인식이 매수세 인식으로 바뀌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향후에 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좀 바뀌게 됩니다. 이렇듯 기술적 패턴에는 심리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이 녹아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하신다면, 어, 파악을 하셔서 실전에 적용을 하신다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최근 들어서 비슷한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크래프톤이라는 종목에서 방금 말씀드렸던 지지와 저항을 공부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현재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 팔월부터 현재 십일월 일일까지 거의 이 개월 반 동안 이 박스권에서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위로도 돌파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밑으로 쭉 빠지는 상황도 아니죠. 그래서 지금 지지와 저항 구간 사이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라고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크래프톤으로 비추어 봤을 때 지지선은 약 삼십일만 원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항선은 이 삼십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크래프톤이 다시 한번 추세적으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전고점을 뚫고 네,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방향성이 잡히지 않고 있는 시점이고, 어, 이런 지지와 저항 박스권 안에서 지속적인 네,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세는 이제 우상향인데 단기적으로 이제 변동폭이 좀 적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지를 뚫고 내려가느냐 아니면 저항선을 돌파해서 신고점, 어, 위로 안착을 하느냐, 이에 따라서 향후에, 어, 크래프톤의 주가의 향방이 어, 갈릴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실전에 적용을 하시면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지지와 저항을 이용한 다양한 패턴에 대해서 네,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